짜란! 만두를 가져왔는데요. 이 개성 왕만두 유명하죠? 고기가 들어간 오리지널 왕만두랑 김치가 들어간 김치 왕만두를 리뷰를 해볼 거예요. 15년 전통의 오리지널 만두 브랜드 개성이 더 알차고 맛있게 새로워졌는데요. 크게 만들어서 하나를 먹어도 제대로 먹을 수 있게 왕만두 맛을 느낄 수 있어요. 돼지고기 함량이 무려 40% 이상이에요. 그리고 신선한 6가지 생야채를 사용하고 VDP 공법으로 피 속 공기를 제거해서 더 쫄깃한 만두피라고 해요. 그리고 이 김치 왕만두는 김치의 풍미가 더 진해졌고 기존 김치 왕만두 고기 함량 대비해서 무려 10%나 증가를 했다는 거. 이것도 똑같이 VDP 공법으로 피 속 공기를 제거해서 피도 정말 쫄깃쫄깃하거든요. 그래서 개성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더 알차고 새로워진 왕만두 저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조리 방법도 되게 다양하고 간단하게 F나 전자레인지에 조리해서 먹을 수 있으니까 그 정도 정말 간편한 것 같아요.
찜기에 찌려고 했는데 찔 때 쓰는 그 철망이 지금 고장이 나버려가지고 그냥 전자레인지로 해야 될 것 같아요. 전자레인지로 할 때는 이렇게 전자레인지용 용기에 넣은 후에 숟가락으로 2번 정도 물에 적셔주세요. 그리고 근데 저는 이제 4개만 할 거니까 5개 시간에 맞춰서 해볼게요. 한 4분 정도 돌려줄게요.
했는데도 와, 보이세요? 이게 진짜 진짜 너무 맛있어. 진짜 먹을 때마다 개성 왕만두 크기 진짜 크죠? 진짜 손바닥만 해. 이게 고기만두고 이게 김치만두. 와, 진짜 커요. 봐봐요. 진짜 손바닥만한데 진짜 꽉꽉 차 있어요. 대박. 피도 안 두꺼워요. 이렇게 피는 얇고 속은 꽉꽉 차 있으니까 그냥 이렇게 찌거나 조리해서 먹어도 맛있는데 뭐 만두국이나 만두 전골이나 만두가 들어가는 요리에는 진짜 전부 다 잘 어울리는 것 같거든요. 와, 열자마자 김치 향이 확 나거든요. 속 꽉꽉 찬 것 좀 봐. 아, 엄청 실하거든요. 고기 맛이 진짜 진해요. 진짜. 진짜 개성 왕만두 진짜 최고. 맛있으니까 꼭 드셔보세요.